아, 잠깐만.
다라디라다라. <laughs> 이렇게 신발장, 화장실. 여기에 사 인실은 유리 칸막이가 있더라고.
아, 진짜로?
어. 또 뭐 들고 갈 거 없지?
없음. 뚜루디라또
오후 실습.
갑시다.
인사해줘, 하늘아. 너, 너 왜? 우리 과대.
주머니에 넣어놓게.
와, 우리 학교 예뻐. 예쁘다. 자, 다시 실습하러. 오후 실습을 하러 가고 있죠?
네, 뜨거워요.
햇빛이.
어, 저 오늘 용접하는데요.
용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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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어요.
용접.
근데 저기로 가면 저거는 성지학사예요.
야, 인천도 많이.
여기는 A동. 여기가 항공운항학과 애들이 쓰는 건물인데 진짜 잘 해놨어. 아, 여기 들어갔다 오자. 일로 와봐.
깨끗해, 여기.
여기 졸업생 현황도 다 있어. 대한항공.
네, 저희 지금 늦었습니다.
헐, 나 거짓말 안 치고.
우리 늦었어?
어, 우리 지각이요.
그래? 그냥 가자.
나 방금 아까 전에 하고. 여기가 비행기가 살짝씩 보이죠?
우리 실습복.
실습복 이건 더, 더워 뒤지는 실습복.
이게 춘추 실습복이에요.
코발트 블루 좋은가요?
저기 사발트 블루.
사발트.
얼마 안 됐네.
아, 진짜.
날이.
헐, 진짜 개더워. 헐.
아, 힘들어.
나, 나 가서 옷 벗어.
야.
다음 분 들어와주세요.
인사해주세요. No, God, please! 여기가 제이 실습실인데 에어컨이 있어서 완전 시원한. 일단 똑같이 나와서 그냥 출연하니까.
A few moments later.
손 이렇게.
해봐요.
야, 손목 진짜 얇아.
이거 풀 수 있어, 풀 수 있어.
어, 손목 얇은 거 콤플렉스야. 나 이거 봤는데 푸는 방법.
잠깐만. 어?
아, 잠시만.
창이? 사인 기다려.
개그맨이 잠시만, 나 어떡해. 나 점점 아픈데?
<laughs>
나 이거 봤는데?
저희 부학회장님
안녕하세요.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어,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처음 때, 아, 다 이렇게 여기서요?
네, 너무 가까워요. 너무 가까워요. 안녕하세요.
아, 너무 먼 것 같아요.
이런 게 아메리카의 엉덩이지.
<laughs> 아, 이공학번이 먹고 똥은 일구학번이 치우는. <laughs> 어디 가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교수님 이거 왜 쓰는 거죠?
Experience logbook, 정비사가 자기가 경험했던 것들을 전부 다 써서 나중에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줄 때 난 이만큼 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박박상상형형.
긴팔을 입어요. 화상을 입을까봐 긴팔을 입고.
여러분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저기 앞치마랑.
나머지 한 명 누군지 모르겠어요.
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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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
네?
이제 뭐가 찍고 나 영화 배우 저 뭐 학과장 교수님한테 얘기해.
안녕하세요, 교수님. 학과 홍보 영상이에요.
뭐라 그래? <laughs> 수고 많았다. 그동안. 아? <laughs>
네?
저희 그럴게요.
네가 이걸 세게 안 하면, 네가 세게 안 하면, 이렇게 내가 이걸 끄집어 밀어버린단 말이야. 이렇게. 세게. 계속. 와, 민자다. 이 뒤에는. 그래.
에? 이거 고장낸 사람 누구? 김지후.
에이피유는 쓸 수 있지만 필요 없으니까 꺼주세요. 에이피유 분리는 필요 없어. 꺼주시고. 요거. 얘는 두 개는 오토.
아니, 그냥 올릴 수 있어. 앞에 봐. 놓고 잡아야지. 조종간.
페달 밟아도 돼요?
밟아야지요. 백이십, 백삼십, 들어, 들어, 들어. 십오 도까지. 어? 어? 십오 도까지. 십오 도, 십오 도, 십오 도. 내려야지, 이제. 십오 넘어갔잖아. Landing gear up. 됐어. 플랩은, flaps up. 길 잘 찾고. 자, 이제 막 흔들어봐. 흔들어.
테스트. 얘들아 안녕? 나는 동영상을 처음 찍어봐. <laughs> 음, 지금은 테스트 촬영이고 나중에 엠지 영상으로 맨 뒤에 실릴지도 모르겠다. <laughs> 하는 거야. 실습을 하고 음.